펴졌어? 펴졌어? 우리가 이제 함수부터 할 건데, 저번에 이제 내가 합성함수를 설명하긴 했잖냐. 근데 이제 함수부터 너희들이 뭔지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함수 뭐예요? 함수 뭐예요? 함수.
음, 아이가 하나씩 좀.
Y가 하나씩 정해지는 거. 그러니까 함수는 뭐냐면 두 집합이 있어. 그 두 집합을 대응시킨 게 함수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집합이 있는데 아니면 같은 집합이 있어요. 아무튼 두 개의 집합이 있는데 두 개의 집합을 연결 짓는 게 함수예요. 그래서 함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함수, 함수, 함수 얘기하는 게 이 연결 짓는 어떤 두 집합을, 관련성이 없는 두 집합을 관련을 짓는 게 함수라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은혜 오빠 왔다. 굉장히 지가. 봅시다. <laughs> 그러니까 결국 함수에서는 이렇게 어떤 집합에서 어떤 집합으로 대응입니다 라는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 대응시키는 이것을 정의역. 이제 선택받을 수 있는 거는 공역. 그래서 선택받은 거는 치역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너희들이 이제 나머지는 거의 다 할 거고, 함수다, 함수가 아니다라는 것도 알고 있지 않냐? 함수가 아닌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어요? 대표적인 예 뭐가 있어요? 그만 시키라 그거지? 계속 시켜. 2차 함수? 함수가 아닌 <laughs> 대표적인 예는 이제 <laughs> 대표적인 예는 이거야. 한 놈이 뭐하거나 두 개 선택하거나 이렇게 돼버리거나. 그러니까 선택 안 한 놈이 있거나 이게 선택 안 한 놈이 있거나. 오케이? 이게 이제 함수가 아닌 대표적인 예야. 그러니까 이 함수다라는 것은 이 정의역 하나당 한 개씩 대응이 되어야 합니다라는 건데, 같은 거는 대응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같은 거는 대응이 될 수 있어요. 오케이? 같은 거는 대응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떤 형태는 드러날 수 있냐면 한번 해보자. 1, 2, 3, 1, 2, 3 이렇게는 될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1, 2, 3, 1, 2, 3 이렇게는 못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두 개 보내거나 안 보낸 놈이 있지? 그지? 이런 건 함수가 안 됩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이런 원이 되는 함수 같은 경우는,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함수가 되지 않겠습니다라는 거잖아. 왜? 똑같은 x값에 대해서 y값이 두 개 나와버려. 그래서 안 됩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이제 함수다, 함수가 아니다 라는 걸 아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함수의 종류가 나와. 함수의 종류인데 첫 번째는 1대1 함수가 있고, 두 번째는 1대1 대응이 있어요. 오케이? 1대1 함수가 뭐예요? 1대1 함수 뭐예요? 1대1 함수 뭐예요? 1대1 함수. 와, <laughs> 이거 너희들 풀 습관이야. <laughs> 이거 풀었는데 진짜 이 함수도 모르고 푼 거지? 1대1 함수가 뭔지도 모르고 이 충격적인 것들 보자. <laughs> 1대1 함수는 우리가 이런 거야. 1, 2, 3 있고 1, 2, 3이 있어요. 이제 보는 함수야. 그러면 이렇게 하나 더 쓸까? 하나 더 적어도 돼. 그럼 y로 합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대응되겠습니다 라는 게 1대1 함수예요. 근데 너희들이 이거는 기억을 해야 되는데 1대1 함수의 정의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오케이? 거기 이제 나와 있을 거야. 1대1 함수의 정의는 모든 정의역의 원소에 대하여, 모든 정의역의 원소에 대하여, 그냥 이렇게 적을게요. 모든 정의역의 원소에 대하여, 이제 모든이야, 모든. O를 엎어놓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적을게. 모든 정의역의 원소에 대하여 x의 값이 다르면, 이 정의역의 원소의 값이 다르면 무엇이 다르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함수의 값이 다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내 거에서 울리는 건가? 미안. 내 거에서 울린가 봐. 내 거는 무음인데 이상한 소리 났지 방금 전에. 그렇지. 봅시다. 정의역 원소에 대해서 이 x의 값이 다르면 대응되는 함수의 값이 다릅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어떤 명제도 이제 성립한 거야. 이게 이제 참입명제라고 하면은 대응명제도 성립하겠습니다 라는 거야. 함수의 값이 같으면 그 x의 값은 유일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하나의 함수의 값에 하나의 x의 값만 대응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정의야. 이 위에 있는 게 이 1대1 함수에 대한 정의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의미가 나왔을 때는 1대1 함수입니다. 하나씩 대응되는 거입니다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거예요. 1대1 대응이에요. 오케이? 1대1 대응은 뭐냐면 결국 1대1 대응을 여기서 설명하는 이유는 단 하나야. 뭐냐면 1대1 대응을 설명하는 이유는 역함수의 존재성에 대해서 얘기해 주기 위해서 뿐이거든. 오케이? 당연히 문제를 위한 문제를 만들 수도 있겠지. 근데 1대1 대응을 만든다, 우리가 이제 배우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역함수 때문에 배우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배우는 거야. 이게 되면 역함수가 되는 거고 존재하는 거고, 이게 안 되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1대1 대응이다 라는 것은 뭐냐면 결국 이렇게 1대1 함수에 포함된 건 맞아. 이게 먼저 성립해야 돼요. 첫 번째 1대1 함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당 하나씩 다 선택이 돼야 돼. 그 다음 두 번째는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는 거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왜 역함수가 되느냐라는 것은 봐봐. 이렇게 옆으로 거꾸로 보는 게 역함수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안 보는 놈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이제 1대1 대응이 되어야만이 역함수가 존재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1, 2, 3이고 y가 4, 5, 6이면 하나씩 대응되는 이런 형태가 되는 함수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남는 게 있으면 안 돼요. 알겠지? 그래서 이제 봐봐. 함수가 아니다를 찾기 위해서는 x축이 수직인 걸 그어봤더니 두 점에서 만나버리면 함수가 안 되겠습니다 라는 거잖아. 근데 1대1 함수가 아니다 라는 걸 찾기 위해서는 하나씩 대응돼야 되니까 y축의 수직인 거를 그어봤더니 하나의 y값에 대해서 x값이 두 개 나오면 안 되지. 그지? 이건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그래프로서 이렇게 찾을 수도 있어야 됩니다 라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정의야, 정의. 이 정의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뜬금없이 이렇게 등장하는데 이거 1대1 대응이에요. 이 식 나오면 1대1 함수예요. 오케이? 거기다 치역과 같다라는 거, 치역과 공역이 같다라는 말이 있으면 1대1 대응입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나오는 게 상수함수예요. 그리고 항등함수. 상수함수하고 항등함수가 존재하는데 우리가 여기서 너희들이 이제 상수함수랑 항등함수는 알아. 상수함수다라는 것은 어떤 함수가 어떤 일정한 값이 나오겠습니다라는 게 상수함수고, 항등함수는 어떠한 함수가, 항등함수는 일반적으로 i로 나타내니까 어떤 함수가 항상 일정한 자기 자신이 나오겠습니다라는 거예요. 1 넣었더니 1 나오고 2 넣었더니 2 나옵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너희들이 이걸 기억하기를 상수함수의 함수 형태는 항상 이거고 항등함수의 함수 형태는 항상 이거입니다 라는 게 아니야. 어떤 함수도 상수함수나 함수함수가 될 수 있냐면, 항등함수가 될 수 있냐면, 이 fx는 x의 제곱이라는 이 함수도 상수함수가 될 수도 있고 항등함수가 될 수도 있어요. 오케이? 뭐만 지정해주면? 정의역만 지정을 해주면. 오케이? 정의역만 지정을 해주게 되면 상수함수가 되기도 하고 항등함수가 되기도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정의역을 마이너스 2랑 2로 주어졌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둘 다 뭐 나와요? 4 나오지? 그지? 그러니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항등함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상수함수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항상 4가 나오니까 상수함수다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정의역을 이렇게 바꿔줬어. 0, 1로 줘줬어요. 그럼 0 나오면 0 나오고 1 들어가면 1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등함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당연히 이런 문제들이 너희들 이제 문제를 푸는데 등장을 했을 거야. 오케이? 당연히 이 x의 값을 찾는 데 있어서도 이 정의역 범위 안에 있는 값을 찾아준 게 우리 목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제 함수에 대한 부분은 이게 전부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합성함수랑 역함수예요. 오케이? 이제 합성함수랑 역함수가 등장하는데, 합성함수는 너희도 이제 저번에 합성함수 그래프를 저번 시간에 이제 설명을 했지만, 합성함수는 두 함수를 합친 새로운 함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두 함수를 합쳤는데 그 연관성은 있겠지만 F랑 G를 합쳤어요. 합성함수다라는 것은 F랑 G를 합성을 시켰어. 오케이? 합성을 시켰더니 새로운 함수가 생겼습니다 라는 게 합성함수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 이제 X에서 이제 Y로 갔다가 Y에서 Z로 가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1, 2, 3이고 얘가 4, 5, 6이고 이게 7, 8, 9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5호 먼저 간 놈이 나중에 나와요. 오케이? 먼저 간 놈이 나중에 나와 항상. 그러면은 이렇게 합성함수가 생기는데, G 합성 F라고 이렇게 합성함수가 생겨요. 항상 먼저 간 놈이 나중에 나와. 오케이? 이렇게 기억하면 역함수를 생각할 때 좀 편해요. 먼저 간 놈이 나중에 나와. 왜냐면 이제 결국 우리가 식을 통해서 정리해 봤더니 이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라는 건데, 오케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하진 않을게요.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다면, 이 F 합성 G라는 함수는 2는 7로, 1은 8로, 3은 9로 가는 새로운 함수입니다 라는 거예요. X에서 Z로 보내는 새로운 함수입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이 합성함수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이 정도까지만 기억하고 식을 합성시킨다든가 그런 것들은 너희들이 다 알지? 오케이? 그거는 넘어갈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나온 게 역함수예요.
아, 좀 덥지? 나만 덥나? 덥지? 좀 덥지? 안 덥냐? 또 나만 더워. 보자. 역함수. 항상 난 역함수 생각하면서 그 인버스 하면은 거기 나오지 않냐? 아닌가? 카트라이트? 카트라이트 나오면 인버스 나오지 않냐? 그 리버스인가? 아니냐? 한지 오래됐어. 안 하냐? 게임이 겜자도 안 하냐? 할 거 아니야? 안 하냐? 카트 요즘 안 하냐? <laughs> 미안. <laughs> 나 그래서 카트 많이 했거든. PC방 친구들끼리 PC방 가면 한 시간에 한 게임에 꼴등이 1,000원씩 박아요. 그럼 10개 하면 10,000원 모이지 않냐? 그럼 이제 1시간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5명이서 하면 2시간 할 수 있는 거고. 그랬었는데. 봅시다. 역함수. 역함수는 항상 이게 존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성립해야 합니다? 1대1 대응. 오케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1대1 대응이 성립해야 합니다. 라는 게 가장 중요한 사실이에요. 1대1 대응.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사실이에요. 그때 이제 1대1 대응이 성립한다면 우리가 이제 역함수를 정의할 때 이렇게 정의되잖아. x에서 y로 보내는 함수가 있는데 1대1 대응이야. 그러면 이제 거꾸로 보내는 함수를 역함수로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a를 넣었더니 b가 나왔다면 b를 넣었더니 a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사실이에요. 역함수에서는 FA를 b라고 했다면 f inverse b를 a라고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한테 문제를 해결하기를 x가 이제 0보다 큰 범위에서만 생각하는데 fx가 x의 제곱 플러스 1이라고 했어요. 근데 f inverse 1을 구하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요? 그러면은 이거 역함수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야. y는 x 바꿔가지고 역함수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고 얘를 a라고 놔뒀더니 fa는 무엇이 되는? 2가 되는 a 값을 구하겠습니다 라는 문제예요. 오케이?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이제 역함수를 직접 구할 수도 있어. 수도 있어. 근데 그러는 것보다 어떤 문제가 더 많이 등장하냐면 이 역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가 더 많이 등장해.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입해서 정리를 했더니 a가 1입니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지? 이 정의역 범위 안에 들어가는 x의 값을 찾아주어야 하니까. 오케이? 그래서 역함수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그 다음에 나온 게 이거야. 이제 합성을 시킬 건데 F 합성 G라는 함수의 역함수를 구할 거예요. 역함수를. 그러면 이제 X에서 Y로 가고 Z로 가는 어떤 함수가 먼저 간 놈을 나중에 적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이제 F 합성 G예요. 근데 이제 각각의 역함수가 존재한다면, 이 역함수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먼저 간 놈을 나중에 적으니까 F 합성 G의 역함수는 G 역함수 합성 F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순서 바꿔서 역함수 취한다라는 거지. 당연히 모두 3개짜리도 순서 바꿔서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생각보다 이런 문제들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런 문제가 fx의 역함수를 g라고 했을 때 f의 2x 플러스 1의 역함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오케이? 이거의 역함수를, 이놈의 역함수를 g로 표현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의 역함수는 어떻게 이제 구하겠냐라는 것은 얘를 이제 hx라고 놓는다면 이제 합성함수잖아. 그렇지? 그러면 이제 합성함수의 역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역함수는 h inverse 합성 f inverse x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지? 그러면은 이게 역함수 구해줬더니 뭐가 되냐면 2분의 1x 마이너스 1이야. 그런가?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인가? 이양 할게요. 이 양식에서 2분의 1로 나눠버리면 x는 2분의 1 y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그래서 이제 hx가 h inverse x가 이거니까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집어넣어주면 gx 집어넣어주면 얘는 2분의 1의 gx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역함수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합니다 라는 거냐면 이렇게 구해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거예요. <clears throat> 뭐냐면 1대1 대응이라는 조건만 있다면, 1대1 대응이라는 조건만 있다면 어떠한 함수를 역함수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떤 식을 통해서 역함수라는 걸 밝혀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F 합성에다가 F 인버스를 취하게 되면 얘는 갔다가 이 빠꾸했다가 다시 오는 거잖아. 그지? 갔다가 역함수로 보냈다가 다시 오는 거야. 그러면은 B를 A로 보냈다가 다시 B로 보내는 거잖아. 자기 자신으로 오는 거입니다. 라는 거예요. 항등함수가 됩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F가 1대1 대응이라는 말만 있어요. 1대1 대응이라는 말이 없으면 함부로 성립하진 않아요. 1대1 대응이라는 조건만 있다면 F 합성 G가 이게 만족한대요. 오케이? 이 식을 만족한다라고 하면은 G는 F의 역함수고 F는 G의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지? 그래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한다. 1대1 대응이라는 조건만 있다면 이거라면 이면 이것을 만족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형태는 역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지금까지 역함수 그래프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면 모든 문제가 뭐 옛날에 봤던 문제 몇 문제 빼놓고는 모든 문제가 역함수 그래프는 서로 어떠한 관계에 있다라는 거냐면, 원래 이제 역함수의 그래프야, 그래프. Y는 fx라는 이 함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1대1 대응이면 역함수가 존재해요. 오케이? 그러면 이놈의 역함수를 구할 때는 x, y 값을 바꿔서 구하니까 y는 f inverse x. 지금 이게 될 때 x를 y를 바꾸니까 x는 y의 뭐입니다? 대칭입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역함수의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면 가장 중요한 사실은 얘예요. 너희들 그래프를 그리는 데 있어서 이 y는 x의 대칭입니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일단 지금 여기에서는 무리함수를 아직 배우지 않는 상태지만 우리가 무리함수를 도입할 때도 무리함수를 도입한단 말이다. 도입할 때도 책에 따라서 좀 다르게 도입하거든. 함수의 그래프를 도입할 때 책에 따라 점을 찍어서 도입하는 데도 있고 아니면 y는 x의 대칭입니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도입할 때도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y는 이제 x의 제곱, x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있다면 이놈의 이제 무리함수를 그릴 때 루트 x잖냐? 서로 뭐에 대해 대칭이겠습니다. 라는 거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함수의 대칭이니까 역함수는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어떤 함수랑 역함수랑 y는 x의 대칭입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 어떤 그래프하고 y는 fx랑 역함수의 교점을 찾고 싶은 거야. 교점을 찾을 때는 뭐에 대해 대칭이니까? Y는 x의 대칭이니까 결국 y는 x랑 만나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이 그래프의 교점을 찾을 때도 결국 두 개의 교점은 이 fx랑 y는 x랑 교점을 찾아주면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넓이를 구할 때도 얘랑 얘의 넓이 구한 다음에 사이의 넓이 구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충분해요. 오케이? 그래도 충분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함수는 너네들이 이 정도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너희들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역함수잖냐? 자, 역함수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정의부터 그래프까지 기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봐봅시다. 봐보자. 자이소리 한번 불러보세요.